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 전문 채널 벳몬스터입니다. 벳몬스터가 추천하는 상세한 조합픽과 더 많은 분석픽은 영상 하단 소개글에 더 많은 벳몬스터 분석픽 보러 가기를 클릭해주세요. 사월 팔일 챔피언스리그 포르투 대 첼시 경기 분석. 포르투는 자국 리그 일정에서도 순항 중이다. 산타클라라를 상대한 직전 경기 이 대 일 승리로 삼 연승에 성공했다. 챔피언스리그 십육 강에서는 유벤투스를 제압했다. 이번 팔 강 역시 대진이 험난하다. 홈 이 점을 안고 있는 일 차전에서 소기의 목적을 달성할 수 있을지가 관건이다. 이번 시즌 자국 리그에서 존재감을 뿜어내고 있는 최전방 자원 타레미가 퇴장 징계로 결장한다. 마르티네즈가 대체 출전할 것이 유력하지만 결정력과 파괴력은 떨어진다. 역습 효율 저하로 이어질 대목이다. 전력 열세를 안고 있는 이들이 수비적 운영을 시도한다. 상대 공세의 효과적 대응으로 무실점을 노린다. 페페를 중심으로 중앙 수비진이 활약하고 있으나 마나파, 나누 측면 수비진의 안정감은 기대 이하다. 중원의 압박 효율 저하가 맞물려 상대 부분 전술의 위기를 자초한다. 전개의 다양성을 유지하고 있는 첼시 상대로 저항이 어렵다. 첼시는 에이티 마드리드, 셰필드 상대로 연승을 기록했다. 다만 웨스트브롬을 상대한 직전 경기 이 대 오 패배로 상승세에 제동이 걸렸다. 투헬 감독 부임 이후 첫 패배다. 퇴장 등 변수가 다양했기에 빠른 반등을 기대한다. 최전방 자원 에이브러햄이 결장한다. 베르너가 꾸준히 출전하고 있다. 다만 최근 리그 여섯 경기에서 무득점으로 결정력의 불안을 드러낸다. 측면, 중원의 득점 지원이 이어지고 있음은 긍정적. 직전 경기에서 후반전 시작 직전 햄스트링에 문제가 발생한 퓰리시치 출전 여부는 불투명하다. 원정에서 치러지는 일 차전에서 최대한 격차를 벌리는 것이 숙제다. 최근 일정에서 공격 전개를 주도하는 측면 조합의 강점 활용이 매끄럽다. 이들 개인 전술 활용, 알론소 제임스, 이선 측면 조합의 적극적 공격 가담이 맞물려 시너지를 낸다. 이들 득점 생산을 통해 일선의 결정력 저하 문제를 지운다. 압박 효율의 문제를 일으키는 포르투 공략에 어려움은 없다. 전력 열세를 인지하고 있는 포르투가 신중한 운영을 통해 일 차전을 소화한다. 첼시가 주도권을 잡고 공세를 취할 일정. 측면 우위 다양한 자원의 득점 지원을 통해 상대 불안을 효과적으로 공략한다. 상대 역습에 대한 효과적 대응을 더해 승기를 굳힌다. 가장 합리적인 배팅 플랜은 첼시 승 배팅이다. 구독과 좋아요 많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